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얘기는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디 잘 되는 기본템들을 갖춰야 한다. 막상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쵸? 오늘은 제가 이 옷이 이런 느낌까지 입을 수 있다고 다양한 스타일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출근룩으로도 입었다가 주말에 나들이 할 때도 입고 청바지에도 받쳐입기 좋고 요리조리 코디 잘 되는 여름 기본템을 코드그라피와 함께합니다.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산뜻한 출근룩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일상에서도 좋은 스타일이죠. 저는 여름에 시원하고 청량감을 주는 컬러를 택하는 편인데, 이런 니트 같은 경우는 흰 바지 입어도 예쁘고 조금 더 색감이 있는 진청이 들어가도 예쁘고 베이지 톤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1순위로 이런 니트 있으면 활용도 좋습니다. 화이트랑 블루 컬러랑 트위스트된 원사인데 조직감 자체가 좀 마음에 들고 카라 있고 단작 있고 소매 끝에도 또 배색 있고 하니까 깔끔하죠. 저 여러분들이 크롭 되게 많이 싫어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laughs> 근데 긴 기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바지 로우 웨이스트 입고도 충분히 다 가려지거든요. 여기까지 뭔가 잘린 느낌이 있어서 옷은 그렇게 짧지 않은데 발랄한 크롭 느낌을 내준다. 그리고 핏은 살짝 슬림한 레귤러 핏이고 단추를 다 열잖아요. 그러면 그냥 완전 좀 시원한 느낌으로, 이런 게 필수템 아닌가 싶어요. 여름에 활용도 진짜 좋은 아이템. 조금 전에 청바지 입었을 때는 데일리로 그냥 단정하고 너무 예쁘다. 지금은 많이 상큼해. 스커트 같지만 반바지거든요. 가방을 크로스로 메고 양말 신고 메리제인 화이트로 이어줬어요. 여러분 이 니트는 블루 외 핑크랑 크림이 있거든요. 친구들 만날 때, 데이트할 때 이런 스타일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너무 산뜻해. 여름에 왜 청자켓이냐고요? 바닷가로도 갈라치면 왜 이렇게 좀 서늘할 때 있잖아요. 그래서 코디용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말투가 왜 그래요? <laughs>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 그리고 나일론 팬츠, 우리나라 대국민템 맞죠? CGP는 제가 왜 잘 되나 생각했는데 가격 대비 품질이 진짜 제일 좋은 브랜드예요. 이 티셔츠는 남녀 공용인데 제가 입은 거 S 사이즈예요. 여자분들은 S 입어도 좀 박시한 느낌을 낼 수가 있고, 그리고 원단이 뭔가 좀 부들부들하고 소프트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오버핏을 입어도 딱 어깨 선으로 새초롬하게 핏을 만들어준다. 이 팬츠는 너무 얇지 않고 힘이 조금 있는 나일론이에요. 두께감이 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이 옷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거든요. 셔링이랑 이런 것들 보면 봉제력이 진짜 우수하거든요. 여기 스트링 끝에 팁에도 코드그라피를 새겨줍니다.
제가 입은 핏이 베이직 핏이에요. 근데 이렇게 레귤러 핏도 있어요. 베이직이 조금 더 슬림하고 기장이 조금 더 짧은 스타일, 레귤러 핏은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만 입을 것이냐? <laughs> 야, 내가 늦었지? 여러분 오늘 놀러 가는 날이어서 대충 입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너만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나 좀 괜찮아? 조금 전에 입었던 그 코디랑은 또 완전 느낌 다르지 않아요? 저도 진짜 여행 가거나 놀러 갈 때 요거 컬러별로 3개 정도 말아서 챙겨 다니고 그랬거든요. 오늘도 어김없이 놀러 간다면 이 정도는 필수지. 요 나일론 팬츠 1+1으로 우리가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베이직이랑 레귤러를 호환해서도 고를 수가 있대요. 베이직은 12컬러, 레귤러는 8컬러. 너무 좋다. 자, 이제 여러분 요렇게 입을 때 코디 팁이라고 하면 여기 지금 D링이 있어요. 저는 조그만 미니 지갑 달았거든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고 몸에 조금 밀착되는 안에 이너를 입고 밴드 부분을 이렇게 좀 가려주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냥 예쁜 바지 입은, 근데 너무 실용성 있는 바지인 거죠. 여러분 자, 이런 코디를 기억하세요. 아, 솔직히 여러분 여름에 이런 코디 약간 미쳤는데? 힘 안 줬는데 너무 예뻐서 진짜 대만족. 여러분 올해 무조건 있어야 되는 바지 요 parachute 팬츠인데 여름으로 오고 나니까 이 가벼워진 정도가 말이 안 될 정도로 가벼워요. 저도 지금 parachute 스커트 팬츠 뭐 많거든요. 다 합쳐도 얘보다 가벼운 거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바지가 너무 예뻐서 봤더니 이미 1차 다 완판 끝나고 2차에 또 투입하면서 컬러 4가지가 추가가 됐대요. 원단은 나일론 100으로 슬립 입은 것처럼 진짜 부드럽고 가볍고 허리에 스트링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백 포켓 있어요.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고 적당히 딱 그냥 걸쳐 입기 좋은 스타일이고 품위 있게 입는 요 느낌이 예쁠 것 같다. 작년에 제가 덥죽긴이라는 영상을 찍었거든요. 더워 죽어도 긴 바지 파들. Come on come on. 최고일 것 같아. 코디는 좀 타이트한 안에 inner top 입고 베스트를 입었어요. 근데 대신 이제 신발에서 여러분 포인트 보셨어요? 여기서 조금 예쁜 맛을 올려줬다. 자, 근데 요런 이제 parachute 팬츠를 또 다른 느낌으로 보여드릴 텐데 이 바지도 1+1이에요. 1+1에 5만원대 난 솔직히 진짜 이해가 안 가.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같은 팬츠라도 아까는 완전 좀 멋을 낸 힙쟁이 스타일이었고 이 스타일이 조금 더 데일리로 쉬운 스타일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입는 요령이 있겠죠. 이렇게 조금 짙은 바지 입을 때 여름이라면 조금 색감 있는 티셔츠, 그리고 이 바지가 좀 여유가 있잖아요. 핏이 완전. 그러면 상의는 조금 더 슬림하게 입어주면 더 예쁠 것 같다. 가방은 조금 크게 그렇게 하고 실버 스니커즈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름 되면 특히 장마철 그럴 때 여러분 옷 어떻게 입으세요? 물 튀기는 거 제일 싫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런 반바지를 입고 싶은데 이런 반바지가 너무 편해 보여서 회사까지 입고 가기는 좀 그런가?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입으면 되잖아요. 어때요? 회사 출근 룩으로 딱 아니야? 이것도 여러분 제가 작년에 정말 많이 입은 바지예요. 이 팬츠는 면바지이고 터치감으로는 피치 있잖아요. 복숭아 껍질 같은 그런 좀 부들부들한 느낌이 있거든요. 고급진 터치감을 주고 디테일은 나일론 팬츠랑 동일해요. 스트링이 있고 여기에 D링이 있고 뭐 이렇게 아웃 포켓으로 스티치 정도 있고 여기서 지금 요 디테일 있잖아요. 이게 지퍼가 있는 건 아닌데 가려줬을 때 진짜 그냥 제대로 바지 입은 듯한 느낌 좀 들지 않나요? 이렇게 입고 갈 때 요령은 셔링 잡힌 약간 스포티한 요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감춥니다. 그리고 이 면바지도 베이직이랑 레귤러랑 두 가지 사이즈가 있거든요. 이것도 1+1이에요. 컬러는 무려 7가지. 다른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여러분 이렇게 면바지를 코디할 때 우리 가장 캐주얼한 느낌 먼저 생각하잖아요. 저는 티셔츠 위에 요즘 또 예쁜 이런 나일론 아노락을 같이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가방은 캐주얼한데 각이 잡힌 가방? 그래서 너무 편해 보이진 않아. 그리고 컬러 맛을 레드로 운동화에서 포인트를 좀 줘봤습니다. 나일론 바지는 뭔가 금방 마르니까 물놀이 가거나 이렇게 실용성에서 더 좋다면 여름에 쾌적한 걸로는 이거예요. 통기성이 좋고 면에서 흡습성이 좋으니까 데일리템으로 이렇게 코디하기에는 얘가 더 안성맞춤. 제가 입은 이 반팔 아노락은 원래는 이렇게 세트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얘는 얘대로 단품 활용, 얘는 얘대로 단품 활용, 이렇게 코디를 다양하게 하시면 좋겠죠. 제가 입어보니까 마음에 드는 부분이 넥 부분인데 여기서 충분히 공간이 있죠. 그래서 다 채워 올려도 시원해 보이는 느낌. 근데 또 멋있으면 그대로 간다. 원단이 얇고 가볍고 핏 완전 여유 있어서 이거는 사실 모든 체형 다 괜찮은 스타일이고 저는 스트링으로 실루엣을 이렇게 좀 잡아 입었어요. 근데 그냥 다 펴서 입으면 입는 대로 예쁩니다. 참고하시길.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All the live long day.
여름 데일리룩의 정석. 여러분 요런 톤으로 그냥 딱 깔끔하게 입는 거. 저 지금 출근 중이에요. 어른들이랑 약속 있어요. 등등 모든 상황에서 다 통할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 지금 위에는 슬림하게 셔츠 블라우스 같은 거 입고 아래에 팬츠가 이제 포인트인데 이 룩 자체를 멋스럽게 만들어주는 실루엣. 얘가 여러분 약간 항아리 핏으로 보이죠? 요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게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게 요렇게 되어 있고 이러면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셔링이 좀 잡히고 근데 턱이 또 포켓을 살짝 이렇게 덮어버려요. 이런 거 되게 예뻐. 벨트 고리까지 있어서 일반 바지 입듯이 그렇게 연출을 하셔도 되고 코튼이랑 폴리랑 혼방이에요. 55대 45.
근데 이제 이런 원단들이 외관만 린넨 맛을 낸 거, 장점은 이거겠죠. 린넨보다 케어가 쉽고 그리고 구김 린넨보다 안 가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이런 팬츠는 긴 바지도 있으면 좋고 사실 반바지도 있으면 좋잖아요. 반바지랑 긴 바지랑 세트로 해서 말 안 된다. 4만 원대. 근데 이제 이런 블라우스 말고 슬림한 티셔츠 입을 때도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상의를 제가 블랙 슬림한 니트로 바꿔 입었는데 너무 고급미 아니야? 요 바지 매력은 일단 끝도 없이 편하다. 나 오늘 쇼핑하고 친구 만나고 뭐 어디 가고 진짜 활용도 좋은 바지. 캐주얼한 것 같기도 한데 좀 고급지고 예쁜 느낌도 있어서 일상에서 이렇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름 옷은 자주 빨아 입잖아요. 세탁 용이한 거 그런 거 너무 중요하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요 셋업은 테리 소재예요. 소재도 얼마나 깨끗한지. 면 80에 폴리 20이거든요. 폴리가 섞여서 구김이 좀 덜 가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폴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좀 찰찰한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팔이랑 어깨 부분 이런 부분 떨어지는 요 선 그런 거 예쁘고 소매 통도 여유가 있는데 팔 기장이 지금 팔꿈치까지 오거든요. 팔 커버 완전 안 보여. 넥 부분, 이런 단짝 부분 이런 거 테리로 다 갔는데 매끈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너무 완성도 완전 최고. 클래식한 캐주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줍니다. 그리고 품 여유 있으니까 이거는 전체 체형에 다 추천을 할 수 있어요. 같이 입은 팬츠는 뭐 원단 동일하고 그냥 레귤러 핏 정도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다른 느낌으로 입고 돌아오겠습니다. 하이로 요 플리츠 스커트 베이지 컬러로 입었거든요. 그리고 실버 스니커즈로 신고 조그만 이제 미니백을 아이보리 컬러를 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전체 분위기 자체가 많이 환해졌죠. 이런 컬러가 저는 제일 활용도 좋다. 넥 뒷부분도 여름에 땀 많이 나면 우리 좀 그런 부분까지는 서로 공유 안 하는 사이인가요? <laughs> 어쨌든 특히 이제 이렇게 진한 컬러에서 요게 지금 좀 포인트가 돼서 밝음을 주고 요 자수도 예쁘고 이 옷의 장점을 알겠어요. 대충 이렇게 찔러 넣어 입을 때 있잖아요. 실루엣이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잘 잡힌다. 요건 또 조금 다른 느낌 아니야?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아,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코드그라피 상의를 입고 제가 패션 관계자들 미팅을 나갔는데 그거 어디 거냐며 너무 감각 있고 예뻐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어깨가 여기까지 <laughs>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거의 서머 버전이 아닐까 싶어요. 이거 보고 진짜 조금 놀랬어요. 요렇게 절개, 요것도 절개, 여기 어깨에서 블랙 줄 내려오죠. 파이핑 두 개 물리고 그리고 소매 끝에 셔링 들어가고 조는 스트랩까지 해서 이거 세트로 69,900원.
진짜 지금 다 놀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가격이 나오는 가격인가? 어떤 구조인지 모르겠어요. CGP. 내가 밝혀내게 했어요. <laughs> 어깨 부분에서 블랙으로 선 타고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깨에 선 예뻐 보이는 거 있거든요. 근데 또 여기서 흰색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덩치도 작아 보인다. 이게 여기에 딱 시선이 가서 내 몸이 이만한가? 그건 아니겠지. 스트링으로 저는 이제 좋아서 이 정도를 허리 주변에 이렇게 걸쳐 입었거든요. 다 폈을 때 이런 핏입니다. 그냥 아무 때나 구겨 입어도 되는 옷이거든요. 이런 화섬지를 가지고 화섬 화섬 했더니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언니 화섬이 도대체 뭐예요? 찾아보니까 화학섬유던데. 그거 맞아요. 잠깐만 말씀드리면 화학섬유는 천연섬유로 안 되는 것들을 대체하려고 개발해서 나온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 스타킹, 나일론으로 처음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러면 코튼이나 뭐 린넨이나 울이나 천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걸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인간이 머리로 만들어낸 게 화학섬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 너무 지금 똑똑한 거 아니야? 팬츠는 같은 원단으로 되어 있고 주머니 부분이 메쉬로 되어 있어요. 손 넣었는데 깜짝 놀랐잖아. 이거는 뭐 다른 옷이랑 어떻게 코디를 한다는 거예요? 이 옷을 이거대로만 입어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다른 상의를 입고 나타날게요. 좀 많이 놀라지 않으셨어요? 아까 그 셋업으로 입었던 그 쇼츠 입고 자켓 입었거든요. 여러분 느낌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진다고? 네. 늘 입었던 스타일에서 이거는 분명히 다른 거는 맞아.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가면 친구들이 오, 지금 반바지랑 세트를 입었잖아요, 요 팬츠는. 근데 이거 긴 바지랑 위에 상의랑 세트도 있거든요. 긴 바지 입고 싶은 사람이면 그 세트로, 저처럼 반바지 좋아하면 요 세트로. 여름에 이런 아이템들은 오케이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오늘 아이템들은 진짜 실용적이고 가격도 너무 좋고 코디도 잘 되고, 아, 내가 저렇게 입어야 되겠다. 오늘 힌트 많이 얻으셨죠? 오늘 제가 코드그라피 아이템으로 코디를 했는데, 아, 내가 이런 스타일은 진짜 한번 입어봐야겠다. 댓글 남겨주시면 세 분 추첨해서 요 티셔츠, 그리고 세 분 추첨해서 요 반바지를 드릴 건데 그냥 사셔도 돼요. 진짜 가격이 너무 좋아서 선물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이거는 사서 한시라도 빨리 코디해서 많이 입는 게 득이다. 그리고 아이템별로 할인율이 상이하니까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